다음 종목은 씨앤지하이테크입니다. 씨앤지하이테크 매수가는 17,500원에 비중 60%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하는데 지금 거래량이 계속 빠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고점 기준으로 또 하락을 하고 있어서 이럴 때 손절해야 되나 고민이 된다라고 하십니다. 전문가님, 이럴 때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오늘 상승을 하긴 했는데.
예.
네.
근데 이 주가를 차트를 조금 길게 한번 차트를 보면서 살짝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보게 되면은 지금 최근에 이 3월, 4월에 급등을 했었던 이유는요, 이 유리기판 테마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에서 그 인텔을 조금 유리기판 장비를 국산화해서 인텔을 넘어서겠다라는 포부를 밝힌 바 있거든요. 그래서 유리기판 테마주들이 굉장히 또 강세 흐름으로 이제 AI 모멘텀에서는 반도체 끝단에 작용을 해주었었던 그런 모습인데 지금은 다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평균 그런 그림, 평균 주가 선까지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 추가적인 주가 조정이 있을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동사가 실적이 안 나오는 기업도 아니고요. 실적 대비해서는 지금 평년에 움직였었던 이런 평균 가격들이 되게 적정 주가에서 움직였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슈가 있어서 올라갔었던 것인데 유리기판 이슈가 아예 끝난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 반도체 사이클에 대해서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요. 반도체 사이클의 순서가 어떻게 돌아가냐면 먼저 장비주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이 있고요. 장비주들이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소재 부품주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게 PCB, 이 기판 쪽인데 특히 유리기판, 글라스 기판 같은 경우는 항상 반도체 사이클의 피날레를 장식을 하는 그런 패턴들이 있어 왔어요, 과거부터. 그리고 이번에도 이 엔비디아 모멘텀이 우리 시장에서는 반도체 쪽으로 잘 작용을 해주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피날레가 유리기판 쪽에 최근에 들어왔었던 건데 저는 엔비디아 실적 모멘텀이 다시 한번 우리 반도체 시장을 강세로 저는 돌려줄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게 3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엔비디아의 어떤 서프라이즈한 실적이 사실 작년 2분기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 2분기 실적도 이제 3분기에 발표가 나올 거잖아요. 근데 올해 1분기 실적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서프라이즈하게. 왜? 전년 동기 대비 어마무시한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근데 올해도 전년 동기 대비로 봤을 때 작년 2분기 때부터 실적이 잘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퍼포먼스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를 불식시킬 정도로 성적이 굉장히 잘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아, 역시 숫자가 나오는 거는 지금같이 고금리 상황이고 경기 데이터가 조금 꺾이는 상황에서 역시 믿을 거는 반도체밖에 없구나라는 그런 인식들이 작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장비, 소재 부품, 유리기판 쪽으로 수급이 다시 한번 이제 4분기까지 한 바퀴 돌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그때는 다시 한번 2만 원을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거기에다가 이제 만약에 9월에 금리 인하 가시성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MMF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기존에는 엔비디아 같은 Magnificent Seven 이런 굵직한 커다란 종목들만 움직였다라고 한다면 3, 4분기들은 중소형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에 따라서 국내 반도체 이제 중소형 종목들도 덩달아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봐요. 그래서 4분기까지 조금 길게 보신다라고 했었을 때는 저는 2만 원을 충분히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 다만 지금은 2분기가 지날 때까지는 가격 조정은 조금 제한적일 것 같은데 기간 조정은 옆으로 더 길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데 시청자님 보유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상당히 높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3분기 때부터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을 때 본전 위치까지 갔었을 때는 절반 정도는 정리를 보시고 절반 정도는 2만 원까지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봅니다. 그래서 2만 원까지 조금 보시는 전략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손절가도 근데 조금 중요할 것 같은 게 오랫동안 유지했었던 평균 주가가 있어요. 지금 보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13,000원 정도가 되는데 13,000원이 깨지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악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13,000원 정도는 손절가로 조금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청자님 본전까지 왔을 때는 절반은 정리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2만 원 위까지 가보시는 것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